아, 귀여워라.
네 꿈이 비료야.
무서워, 무서워. 오빠, 오빠 입 뽑히는 거 아니야? 그만.
막지야, 니 거기서 뭐하냐?
지 몸에 싹 맞는 갑는데.
미치겠다 진짜.
막지야, 이제 엄마 비료가 되기로 했어. 어? 장래희망 비료야 이제? 모든 이에게 양분을 주고 떠난다.
안 돼.
막지 6세 장래희망 비료.
네 꿈이 비료야.
요리왕 비료. 우리 막지 요리왕 비료야.
예. 아빠가 소리한다.
아, 자연이 좋을 나이다. 니도 내도 이제 떠나자 막지야. 자연으로.
그는 <laughs> 비료가 되었습니다.
나무가 오히려 오늘 더 쑥쑥 크는 것 같은 느낌이다.
야, 니 그거 먹을 생각 하지 마라, 모지야. 응? 엄마 다 지켜보고 있다. 왜? 지켜본다. 어? 발은 왜 이렇게 새까만 거야? 응? 뭐 하다가 왔어요? 야야야, 이건 왜 핥는 거야? 이건 왜 핥는 거예요? 고양이 같아. 응? 귀여워. 불쌍해, 우리 무지. 야, 그거 말고 막지 그루밍 해줘라, 막지. 에? 미치겠다, 진짜. 저걸 왜 핥고 있냐고, 도대체.
니 이 밤에 사탕 먹으면 이 썩는다.
아, 귀여워.
아, 아니 털들이 반짝반짝하게 보인다.
아까 내가 다 빗어줬잖니. 내가 다 그루밍 해줬어.
아이 예뻐라.
싹 코팅했어 내가 침으로. 하, 부럽다. 맛있는 걸 먹고 싶을 때 먹고 안 먹고 싶을 때 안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놀고 싶을 때 놀고 인생 알차게 쓴다 고양이야. 너무 크다. 무지가 이만한 사탕을 지금 먹는 건 사람으로 치면 내 주먹만한 사탕을 내가 지금 먹고 있는 거겠지. 오, 니 턱 깨진다. 턱 깨진다 이거.
아씨 도대체 몇 번을 먹는 게 지금?
빨리 돌리라.
무서워, 무서워.
이거
쟤 조금 무서웠어.
또.
무서워, 무서워. 오빠, 오빠 입 뽑히는 거 아니야? 그만. 오늘 여기까지 줘라.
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는데 뺏어가.
진짜 그만 줘, 그만 줘. 옵스.
원래 이렇게 맨들맨들 했는데 다리 돼버렸어요.
아빠가 했어. 근데 조금 부러운데? 아, 귀여워, 귀여워. 아우, 너무 귀여워. 얘 왜 코 간지러워? 아, 설마 수염?
응. 어!
아, 귀여워라, 너무 귀여워. 되게 진짜 사랑스럽다. 미쳐버리겠네. 바로 물 마시러 가는데. 냄새 왜
마술의
아빠가 쏘겠는데.
자연이 좋을 나이다. 니도 내도 이제
아이 예뻐라.
싹 코팅했어 내가 침으로.
아, 진짜 귀여워.